안녕하세요, 시린협곡 한비화입니다. 오늘 올리는 컨텐츠는 M의 큐브 5층이고요. 저희 탱이 지금 빨리 자러 가야 돼서 최대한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을 좀 빠르게 할게요. 그리고 흔쾌히 자러 가야 되는데 5층 동해주신 우리 길드원분들 항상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다 세 번 내려 찍습니다. 그래서 탱이 파쇄참이랑 징벌 그리고 플란타 이용해서 탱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 찍고 나서 세 번째 정상적으로 찍는 패턴 나오고 안전하게 하시려면 이때부터 딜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일단 단일이라서 지금 저희가 중간중간에 계속 그냥 연마를 써버릴 건데 레이스 하실 때는 타임 맞춰 쓰시면 됩니다. 아까 위에서 내려오는 패턴 이후에 이렇게 전체 패턴이 나오는데 살짝 연한 쪽으로 가면 조금 덜 아프게 맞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똑같이 내리 찍는 패턴, 약간 로아처럼 억지로 딜하려고 들어가게 되면 죽는 경우도 있으니까 기절했는데 이제 위치가 안 좋아서 연속 맞으면 거의 죽으니까 그거 항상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길게 나오는 패턴은 이렇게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이동하는 위치 같이 움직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위에서 떨어지는 패턴은 B 패턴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맞으면 침묵에 걸립니다. 플란타 이런 것들 아무것도 쓸 수 없으니까 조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골렘 에너지 폭주, 이렇게 4칸이 뜨는데 이 4칸에 각각 사람이 한 명씩 들어가야 되고요. 나오는 에너지를 먹어서 시간초 되기 전에 에너지 다 먹어주시면 됩니다. 저 시간 안에 못 채우시면 도트 데미지 아프게 들어오고 무조건 죽기 때문에 그거 조심해서 반드시 최대한 에너지 많이 모으는 게 좋습니다. 똑같이 세 번 찍는 패턴, 한 번, 두 번, 마지막에 내려찍기. 그리고 똑같이 피해주는 패턴. 사실 이 패턴 무한이기 때문에 전체기만 한번 봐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파티원들끼리 원형 나오는 거는 방금 나오는 쫄몹 매 2주마다 이제 바뀌죠. 저희가 2주마다 패턴이 아누비스 큐브 돌아가면서 하는데 주마다 다르게 나오는 패턴이니까 그 부분은 시작 전에 참고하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맞으면 침묵도 걸리고 데미지도 연속으로 들어오니까 확실하게 따라서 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큐브 5층은 이런 식으로 계속 무한 패턴이기 때문에 그대로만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큐브 5층 패턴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